방이나 길거리 혹은 어느 곳이든 청결한 것보다 더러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다만 게으르거나 청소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전 세계 어디에나 존재하죠. 하지만 본인의 집에서 청소를 하지 않거나 자신의 나라에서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는 습관이 해외여행 가서도 똑같이 행동한다면 분명 비난을 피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한국 여행 온 중국 사람이 해외에 한국 버스는 왜 이리 깨끗하지? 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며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 한 외국인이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요즘 버스 탈 때는 신발을 벗어야 한다 라는 글인데, 사진에는 일반적인 버스에서 볼 수 있는 바닥이 아닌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는 버스인데요. 그는 한국 버스는 너무 깨끗하고 바닥도 일반적이지 않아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글을 본 외국인들은 드디어 한국이 버스에도 온도를 설치하기 시작했군. 한국 버스 탈 때는 신발을 벗어야 돼. 몰랐어? 버스가 우리 집보다 깨끗한 건 처음 본다. 의자가 적어 보이는 이유는 바닥에 앉아서 가는 건가? 한국은 버스뿐만 아니라 지하철이나 택시, 길도 깨끗해. 가끔 새벽에 더러울 때도 있지만 몇 시간 뒤에 깨끗하게 치워져 있다. 등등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대중교통은 굉장히 깨끗한 편인데요. 하지만 예전 제주 버스 상태라며 도저히 한국의 버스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더러운 사진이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해당 사진은 한국이 맞고 버스에 쓰레기 버린 주인공은 한국인이 아닌 관광 왔던 중국 사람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가는 곳마다 더럽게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미 외국인 사이에서도 악명 높은데 한 중국 사람이 한국을 여행 왔다가 버스가 깨끗한 것을 보고 글을 올리며 많은 외국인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내용을 보면 한국은 원래 버스 같은 대중교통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바닥에 쓰레기 버리는 경우가 거의 없나? 내가 아는 한국이랑 너무 달라서 충격이다. 나는 화장품을 파는 회사를 다니고 있으며 한국으로 처음 출장을 오게 됐다. 중국을 떠나 해외로 오는 건 처음이라 기대도 됐지만 한국을 다녀온 친구들의 말에 의하면 중국보다 볼 것도 없고 먹을 것도 별로 없다고 들었으며 거리가 굉장히 더럽다고 들었다. 그래서 첫 해외여행이라는 기대보다 내 첫 해외가 한국이라는 것에 실망도 없진 않았다. 하지만 내가 들었던 한국의 이미지는 공항에서 처음 버스를 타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다. 나는 당연하게도 버스 바닥에 쓰레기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작은 것 하나도 찾지 못했다. 그리고 나와 반대편에 앉은 사람은 과자를 먹었는데 보통 쓰레기는 버스 바닥에 버리거나 의자에 있는 보관함에 넣어두고 내리는 게 일반적이잖아. 하지만 과자를 다 먹은 한국인은 자신의 가방에 쓰레기를 넣었다. 과자를 덜 먹은 것 같지는 않았는데도 가방에 넣은 것은 꽤 충격적이었다.
내가 들었던 한국은 분명 굉장히 더러운 나라로 알고 있는데 내가 잘못 알고 있던 걸까? 그리고 굳이 쓰레기를 가방에 넣은 이유가 무엇일까? 버스를 탈 때 내는 돈에는 청소하는 비용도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바닥에 버려도 버스 주인이 운행이 끝나고 치울 것이다. 그런데 입구에 쓰레기통이 있는 이유는 내릴 때 버리라는 뜻일까? 물론 중국도 버스에 큰 쓰레기는 버리지 않는다. 검정이 같은 작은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있지만 적어도 한국 버스가 중국보다 깨끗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 못했기 때문에 내게는 충격이었다. 한국의 시민의식이 중국보다 더 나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버스를 내리고서도 길에 쓰레기가 없는 게 놀라웠다. 하지만 확실히 한국은 여행하기에는 별로 할 것도 볼 것도 없는 것 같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대체 어떤 친구들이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한국이 그 나라보다 더럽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이 글을 보고 들고 있던 음료수를 쏟을 뻔했어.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자유가 왜 중요한지 이 사람의 나라를 보면 알 수 있다. 완벽히 통제된 삶을 살고 있었네. 축하해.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온 것을. 내가 아는 한국인들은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은 스스로가 잘 억제하는 사람들이야. 내가 한국 갔을 때 버스가 굉장히 더러웠던 적이 있다. 아마도 내가 타기 전에 너희가 다녀갔나 봐. 트럼프는 벽을 미국과 멕시코 사이에 세우는 게 아니라 중국에 세웠어야 된다. 아무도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한국을 가본 적이 없어서 얼마나 깨끗한지 나는 모르지만 적어도 너희가 가장 더럽다는 것은 안다. 그들이 고작 일 분만 있었을 뿐인데 내가 십 일을 청소하지 않고 지냈을 때의 상태가 되었다. 그들은 몸 안에 쓰레기를 만드는 기계를 장착하고 있는 게 분명해. 소음은 덤이고. 대체 어떤 친구들한테 한국이 더럽다는 소리를 들은 건지 모르겠지만 친한 친구가 아니라면 멀어지는 걸 추천한다. 인천공항 화장실을 가봐. 확실하게 말하는데 그곳은 내 누나의 방보다 깨끗하다. 심지어 냄새도 더 좋을 거야. 나는 그녀의 방에 들어가는 게 무서워. 들어갈 때마다 매번 다른 안 좋은 냄새가 나거든. 한국은 내가 가본 나라 중 가장 깨끗한 나라였다. 그리고 이 글은 가장 반대되는 나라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작성했지. 어떻게 생각해? 한국에서 먹을 게 없다고? 아침, 점심, 저녁 먹는 것만으로도 최소 일 년은 여행할 수 있는 게 한국인데. 이 글 작성자가 사는 곳은 중국이야. 확실히 한국보다 음식은 다양할 거야. 아마 휴대폰만 빼고 다 먹을걸? 근데 왜 쓰레기는 먹지 않는 거야? 그들이 안 먹는 게 아니라 쓰레기가 거부하는 거야. 아마 중국은 하나의 버스를 매번 다른 사람이 운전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하지만 한국은 한 명이 하나의 버스를 맡기 때문에 버스에 대한 애정이 있을 거야. 누가 내 차를 더럽히면 화나니까.
와우, 어떻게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지? 대부분의 중국 사람이 이 글쓴이와 같다면 중국 대중교통이 왜 그런지 알겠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다르구나. 네 친구들은 내가 아는 한국을 가본 게 맞아? 혹시 북쪽으로 간 거 아니야? 하지만 북이어도 너희가 더럽다고 표현할 정도의 나라는 존재하지 않을 텐데 한국이 아니라 중국 어딘가를 여행한 거겠지. 가이드는 한국이라 거짓말했을 뿐이고. 나는 한국 버스기사가 걸레를 들고 닦는 걸 봤다. 그때 정말 충격이었지. 별 기대 안 하고 갔던 한국 여행에서 깨끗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 내가 생각했던 아시아 나라가 아니었어. 네 친구들이 무슨 말을 한지 알겠어. 나도 달을 가봤는데 달에 먼지가 너무 많아서 더러웠어. 태양은 우주 쓰레기를 태워서 매연이 심하더라. 실제로 한국은 중국의 먼지가 전해지고 있잖아. 한국이 더럽다면 가장 큰 원인이 그거야. 글쓴이는 중국 사람이고 한국이 더럽다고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중국보다 깨끗해서 놀랐다. 이게 이 글 내용 맞지? 정말 놀라운 글이네. 어떻게 글쓴이를 공감하는 댓글이 하나가 없지? 이 사람들은 한국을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중국을 싫어하는 걸까? 둘 다인가? 적어도 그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나는 멀쩡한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 지구에서 가장 큰 쓰레기, 나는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그곳은 수많은 사람이 싫어하고 이천이십 년 지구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지. 한국 버스에서 쓰레기가 바닥에 있는 걸 본 적이 없어. 일주일밖에 여행하지 않아서 청결한 버스만 내가 이용한 걸지도 모르지만 한국은 미국보단 깨끗하다. 지금 모든 나라는 여행이 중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들의 시민의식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여행객이 그랬다라는 핑계는 대지 못하니까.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나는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하고 싶다. 내가 한국에서 산 지 이 년 됐고 항상 제주도에는 많은 중국 사람이 왔었는데 올해만큼 청결했던 적은 없어. 아주 좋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